오케이, 여러분들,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Telc B one Hörverstehen Teil eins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저희가 듣기 유형 전체를 다 살펴볼 건데요. Teil eins, zwei, drei 세 개 문제 전부 다 유형이 동일합니다. 사실상. 그래서 플러스, 미노스를 여러분들이 고르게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에 적혀 있는 말, Die Sprecherin muss im Haushalt fast alles alleine machen. 여기에 있는 말이 맞는 말이라면 플러스, 듣기 지문을 들어봤더니 틀린 말이라면 미노스를 체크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오엑스 문제고, 보시면은 Teil 이도 마찬가지 플러스, 미노스를 체크하는 문제고요. 자, 마지막 유형인 Hörverstehen Teil three도 또 똑같이 플러스, 미노스를 고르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말이 맞는 말이면은 플러스, 틀린 말이면 미노스. 오엑스 문제이고 굉장히 풀기 간단합니다. 물론 Teil별, 그러니까 유형별로 나오는 지문의 양식은 조금씩 다릅니다. Teil eins, 즉 첫 번째 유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Sprecherin, Sprecher, 각 화자가 말하는 사람이 어떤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인터뷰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질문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각자 자기들은 집에서 어떻게 나눠서 일을 하고 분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독일어로 간단하게 답변을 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사실 듣기 지문이 나오기 전까지 시간이 충분히 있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삼십 초이기는 하지만 사실 그거보다 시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맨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에 듣기 파일에서 일 번 유형에 대한 어떤 이 안내문 요것도 다 읽어주거든요. 그래서 Hörverstehen Teil eins. Sie hören nun fünf kurze Texte. 요것도 다 읽어줍니다. 그래서 요거 포함하면은 시간이 거의 일 분 넘게 있어요. 그리고 각 문제가 한 지문에 대해서 듣기 지문 하나가 나오고 나서 한 문제를 풀고요. 그 다음에 또 잠깐 텀이, 텀이 있습니다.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텀이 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다음 문제를 또 읽고 확인을 한 다음에 다음 듣기 지문이 나오면 듣고 풀고 또 텀이 생기면은 이때 그때 다음 문제 읽고 이렇게 차근차근 풀어나가시면은 충분히 여유는 있으세요. 어쨌든 초반에 좀 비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되는 거는 이 내용을 한국어로 바꿔놔야겠죠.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자면 Die Sprecherin muss im Haushalt fast alles alleine machen. 해석하면 집안일을 거의 다 fast alles니까 거의 다 혼자 해야 된다는 뜻인데 요 듣기 지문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듣기 지문 맨 처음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틀어드릴게요.
Hörverstehen Teil eins. Sie hören nun fünf kurze Texte.
방금 들었다시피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읽어주죠. 그래서 이거를 다 읽고 그리고 나서 사십일 번에 해당하는 지문이 나올 때까지 몇 초가 걸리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의 시간이 흐른 이후에야 이제 첫 번째 어떤 그런 신호음이 울리고 듣기 첫 번째 문제에 대한 지문이 나옵니다.
Hören Sie nun die Interviews.
자, 이제 인터뷰 내용을 들으세요. 일 분 삼십 초 정도가 준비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다 한국어로 해석을 해서 밑에다 적어 놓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집안일을 혼자서 거의 다 해야 되는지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ir beschäftigen uns heute mit der Frage Gleichberechtigung im Haushalt und konfrontierten über fünfzig verheiratete Paare mit der Frage, wie teilen sie sich die Arbeit im Haushalt?
Wie teilen Sie sich die Arbeit im Haushalt? 인터뷰를 진행하는 사람의 질문 내용은 맨 처음에만 한 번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진행될 때는 그 문제가 지, 어, 질문이 계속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맨 처음에만 한 번 나옵니다.
Hören Sie dazu einige Stellungnahmen.
Nummer einundvierzig.
친절하게 이렇게 번호도 알려주고요.
Na, eigentlich mache alles ich. Ich bin zu Hause und daher koche ich, ich wasche ab, ich bügel, ich versorge das Kind. Naja, mein Mann macht vielleicht den Abwasch und na, den Garten. Der, für den ist er zuständig. Und einkaufen gehen wir beide.
여기까지입니다. 듣기 지문이 속도가 굉장히 좀 <coughs> 여러분들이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문제가 좀 빨리 나오네요. 그죠? 어, 그리고 듣기 약간 음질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러분들이 또박또박 얘기해줘도 사실 알아듣기가 쉽지 않은데 듣기 음질마저도 크게 좋진 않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자, 맨 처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Na, eigentlich mache alles ich.
Eigentlich mach alles ich. 여기서 거의 정답이 거의 다 나왔습니다. Eigentlich, 사실 내가 거의 다 하지.
Ich bin zu Hause und daher koche ich, ich wasche ab, ich bügel, ich
뭐 이것저것 막 얘기합니다. Ich bin zu Hause, 내가 집에 있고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다 들리기는 힘들겠지만 다양한 일들을, 업무들을 하는 것 같아요.
versorge das Kind.
Kind, 아이 얘기도 나오고요.
Naja, mein Mann macht vielleicht den Abwasch
여기서 이제 들리는 단어가 vielleicht. Vielleicht가 아마, 혹시 뭐 이런 단어다 보니까 어, 항상 그러는 건 아니고 어, 이 Abwasch machen, 여러분들 대부분은 그거를 Geschirrspülen으로 알고 있을 텐데요. 문제지에는 Geschirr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경우도 있죠. 그죠? 근데 Abwasch machen 또한 설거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남편이 가끔 어쩔 때는 으로 vielleicht가 여기서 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때는 가끔은 어, 설거지를 하고요. 그리고 또 뭐 하나?
und na, den Garten. Der, für den ist er zuständig. Und einkaufen
Garten. 그래서 Garten이 나와가지고 정원일을 한다는 거죠. 자, 방금 여기서 쓰인 단어가 zuständig sein인데요. 여기에 이제 뭐에 대해서 책임이다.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맡아서 진행을 할 때 ich bin zuständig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정원일 같은 경우는 남편이 업무를 맡아서 진행을 한다.
gehen wir beide.
Einkaufen gehen wir beide.
Beide는 둘 다죠. 그렇죠? 그래서 장 보는 건 두 개 다, 둘이 다 같이 가고. 어, 들어보니까 사실상 일은 거의 다 혼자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일 번 듣기 들어보니까 플러스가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되는 거, Sie hören diese Texte nur einmal 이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Teil 일는 여러분들이 듣기 지문을 딱 한 번씩만 들을 수 있고요. 정말 다행히도 Teil 이에서는 Sie hören das Gespräch zweimal 이 대화 내용을 두 번 듣게 되고요. Teil 삼도 마찬가지로 Sie hören jeden Text zweimal 두 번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과 삼 번은 여러분들이 중간에 뭔가 놓치더라도 두 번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더 기회가 있는데 Teil 일은 한 번밖에 안 들려줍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eil 이, 두, 이 번, 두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플러스 미너스 오엑스 문제인데요. 얘가 조금 다른 이유는 요거는 대화입니다. Gespräch, 대화이기 때문에 두 사람 사이에서 대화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어, 스포츠 단체, 그죠? 랑 저널리스트, 어떤 기자 사이에서의 그런 대화인 것 같은데요. Teil 이가 조금 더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요거는 문제 사이사이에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따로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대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들은 계속 문제 풀고 다음 거 보고 문제 풀고 다음 거 보고 들으면서 이해해야 되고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다행히도 Teil 삼 같은 경우에는 문제마다 나오는 듣기 지문이 각자 다 다르고요. 그리고 그 지문을 두 번씩 들려줍니다. 그리고 중간에 끊어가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여러분들이 다음 문제를 파악하고 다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주어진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가 문제는 하나만 풀어봤지만 사실 요거 같은 경우는 유형 자체는 오엑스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Teil 일, 이, 삼 각각 다 지문의 어떤 그런 스타일과 양식만 좀 다를 뿐이지 문제 푸는 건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연습을 해보시고요. 문제 전체를 다 풀어드리고, 그죠? 뭐 해설하고 설명드리는 건 이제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보실 수 있을 테니까 일단은 듣기 파트에 대한 유형 설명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